안녕하세요. 오늘은 마블 챔피언스 카드 게임 닥터 스트레인지의 히어로 팩을 개봉해 보겠습니다. 이 마블 챔피언스 카드 게임의 히어로 팩은 이 히어로를 테마로 한 deck이 하나 완성되어서 들어있는데요. 그 카드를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설명서 보면은 닥터 스트레인지는 protection 타입이랑 같이 들어있습니다. 초록색 타입의 카드, 그리고 특별한 카드 타입으로 invocation deck이라는 게 있는데 기도, 주문 deck, 이 닥터 스트레인지의 마법용 deck이 따로 있습니다. 나중에 살펴보고요. 뒤에는 포스터. 카드 열어보겠습니다. 닥터 스트레인지, 그리고 닥터 스트레인지용 전용 카드들, 초록색 protection 타입, 그리고 여기까지 neutral 회색 타입 카드, 그리고 obligation 의무 카드랑 네메시스 카드들, 그리고 이게 invocation, 이게 마법들, 여기는 따로 이제 들어있는 다른 타입의 카드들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닥터 스트레인지, 2 thwart, 2 1 attack, 2 defense, 어벤져와 mystic trait가 있고 HP는 10, 특수능력 Spell Mastery, 액션은 닥터 스트레인지를 옆으로 뉘어서 사용하고 이 invocation deck에 있는 카드의 cost를 내면은 이 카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invocation deck은 옆에 따로 놓는데, 이렇게 섞어서 따로 놓는데 가장 위 카드는 이렇게 뒤집어 줍니다. 그래서 닥터 스트레인지를 사용할 때 이렇게 옆으로 누이고 여기 cost를 내면은 이 카드를 사용할 수 있죠. 그리고 다음엔 사용한 후에는 제일 위에 카드 다시 공개되고, 이런 식으로 사용의 닥터 스트레인지인데, 그래서 invocation 파워를 카드를 사용하려면은 이 옆으로 뉘어줘야 하고요. 일반일 때는 스티븐 스트레인지 3 회복, 그리고 invocation deck 갖고 시작하고 특수능력은 Natural Talent, 그냥 요 맨 위에 있는 invocation deck 맨 위에 있는 카드 한 장을 버림패로 보내고 새로 한 장 꺼내줄 수 있습니다. 한 phase에 한 번. 그게 스티븐 스트레인지. Invocation deck을 볼까요? 그럼 다음 invocation deck을 보겠습니다. 총 5장이 있습니다. 가장 처음은 Vapors of Valtor. 이벤트 카드, cost는 0. Special 사용하면은 상태 이상 카드를 하나 선택해서 그 상태 이상을 다른 상태 이상으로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뭐 tough status 카드를 stun으로 바꿔주거나 그런 거죠.
다음 Winds of Watoomb 이벤트 코스트는 0, 사용하면은 카드 3장 뽑고 네, 3장 뽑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버림패로. 다음 Seven Rings of Raggadorr 이벤트 코스트는 1, special 사용하면은 캐릭터 3명까지 tough 상태 카드를 줍니다. Tough는 그 어떤 공격이든 한번 무효화하는 그런 상태죠. 다음 Crimson Bands of Cyttorak 이벤트 코스트는 2, 사용하면은 적 한 명을 stun하고 7의 데미지를 줍니다. 꽤 강력하네요. 다음 Image of Icon 이벤트 코스트는 1, 능력은 빌런 하면 confuse하고 혼란 상태로 만들고 scheme 하나에서 위협 토큰 4개를 빼줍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게 다 달면은 다시 버림패에서 다 갖고 와서 섞어주고 이렇게 다시 돌아오는 거죠. 그럼 다음으로 닥터 스트레인지 전용 카드들을 보겠습니다. 가장 처음은 왕, 동료고요. 코스트는 3, 1 sword, 2 attack, 3 HP. 이 능력은 나온 상태에서 옆으로 뉘어주면은 제 히어로 캐릭터를, 히어로나 일반인 캐릭터를 1 회복하고요. HP 또는 그 invocation deck에서 가장 위에 카드를 버림패로 보내고 새로 한 장을 뽑습니다. 그게 왕. 두 번째 Astral Projection, Astral Projection 코스트는 2, 이벤트, 히어로 액션, 히어로일 때만 사용 가능한 카드고 scheme 카드 하나를 선택하고 거기에 위협 토큰 3개를 빼줍니다. 그리고 그 후에 encounter deck에서 카드를 보는데, 그냥 카드를 보는데 거기에 적혀있는 boost 아이콘 하나마다 또 추가로 위협 토큰을 빼줍니다. 이렇게 두 장 들어있고, 다음 Magic Blast 이벤트 코스트는 3, 히어로 액션, 히어로일 때만 사용 가능하고요. 5의 데미지를 주고 공격한 후에 제 deck에서 카드 한 장을 버림패로 보내는데 거기 적혀있는 resource 타입에 따라서 여러 효과가 나옵니다. 빨간색 resource는 그 적을 stun하고 노란색 아이콘이 나오면은 그 적에게 2의 추가 데미지를 주고 파란색이 나오면은 혼란 상태로 만들고 초록색이 나오면은 전부 다. 그게 두 장 들어있고요. 다음 Master of Mystic Arts 이벤트 코스트는 1, 히어로 액션, Invocation deck 맨 위에 있는 카드에 cost를 내면은 그 카드를 사용하는데 버림패로 보내지 않고 그냥 그대로 있습니다. 그게 두 장. 다음 Mystic Studies 이벤트 cost는 1. 이건 일반인일 때만 사용하는 카드고요. 제 deck이나 버림패에서 닥터 스트레인지 전용 카드 한 장을 찾아서 손으로 가져옵니다. 그게 한 장. 다음 Protected Ward 이벤트 cost는 1, Hero Interrupt, 히어로일 때만 사용할 수 있는 카드. Encounter phase에 Treachery 카드가 나오면은 이 카드를 사용해서 거기 있는 모든 effect를 다 cancel할 수 있습니다. 그게 두 장. 다음 Sanctum Sanctorum support 카드 cost는 1, 일반인일 때만 사용 가능하고요. 이 능력은 효과는 사용하면은 옆으로 뒤어 사용하면은 제 discard pile에 있는 spell trait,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spell이라고 적혀 있는 카드들을 카드 한 장을 그 deck에다 집어넣고 섞어준 다음에 카드 한 장을 뽑습니다. 이렇게 한 장 들어있고, 두 번째 다음 Cloak of Levitation 업그레이드 카드 cost는 2. 이걸 장착하면은 Aerial trait를 받고요. Hero action 이거를 옆으로 뒤어서 사용하면은 그 닥터 스트레인지를 다시 이렇게 준비 상태로 만들어줍니다. 다음 Magical Enhancement 업그레이드 cost는 1, 아무 플레이어에게 장착시킬 수 있고요. 그 히어로는 1 thwart, 1 attack, 1 defense를 받습니다. 추가로. 그리고 그 라운드가 끝날 때 요건 버림패로 보내주고요. 그게 두 장. 마지막 카드 The Eye of Agamotto 업그레이드 cost는 2, Hero Resource 이걸 옆으로 사용하면은 초록색 resource를 만듭니다. 이렇게 15장의 닥터 스트레인지 카드. 다음 protection 카드들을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Brother Voodoo Jericho Drum 동료고요. cost는 3, 2 thwart, 1 attack, 3 HP인데 thwart 할 때는 2에 2개의 데미지를 받습니다. Consequential damage. 그 얘 능력은 얘가 그 필드에 들어올 때 제 deck에서 5장을 보고 맨 위에 있는 5장을 보고 그 중에 이벤트 카드가 있으면 그걸 손으로 가져옵니다. 한 장, 이벤트 카드 한 장을 손으로 가져올 수 있습니다.
클리아, ally 동료고 cost는 2, 1 thwart, 1 attack, 2 HP. 얘가 죽을 때 다시 그 버림패로 안 가고 deck으로 돌아가서 섞어줍니다. 다음 Iron Fist, Danny Rand, 동료 cost는 4, 1 thwart, 2 attack, 3 HP. 얘가 등장할 때 두 개의 카운터를 가지고 시작하는데요. 들어오는데요. 그리고 그걸 사용할 때는 아이언 피스트가 공격할 때 여기 있는 카운터를 한 장 빼면은 그 적을 stun할 수 있고 1의 데미지 추가로 줍니다. <laughs> 엄청 좋네요. 다음 Desperate Defense 이벤트 cost는 1, 히어로일 때만 사용하는, 제 히어로가 공격 방어할 때 방어력 추가로 2를 받고요. 만약 이 공격으로 데미지를 안 받았으면은 다시 ready 상태로 만들어줍니다. 그게 3장. 다음 Momentum Shift 이벤트 cost는 2, 히어로 액션 2의 데미지를 회복하고 적 하나에게 2의 데미지를 주고, 그게 3장. 옛날부터 있었죠? 초록색 카드를 사용할 때 그 resource를 2개로 쳐주는 카드. Mad Team, 이것도 옛날에 있었죠? cost는 3. 여기 카운터 3개를 놓는데 그 나중에 이렇게 사용할 때 cost 하나를 카운터 하나를 빼면은 2의 데미지를 회복. 이렇게 2장 들어있고, The Night Nurse support cost는 1. 처음에 들어올 때 카운터 3개를 갖고 시작하고요. 이거 옆으로 뉘어서 사용하면은 데미지 1을 회복하고 갖고 있는 status 카드 한 장을 버릴 수 있습니다. 뭐 stun이나 confuse 걸리면은 버리는 거죠. 그리고 다음 Unflappable 업그레이드 cost는 1. Play under any control. 아무 플레이어에게 플레이할 수 있고요. 근데 하나만, 한 플레이어당 하나씩. Response after you defend against. 공격을 방어한 후에 데미지를 받지 않으면은, 그 공격으로 데미지를 받지 않으면 카드 한 장을 뽑을 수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카드니까 계속 저희 진영에 넣어져 있는 거고요. 그게 3장. 이게 protection 카드였고, 다음은 회색의 neutral 카드를 보겠습니다. 처음은 Warning 이벤트 cost는 0, Interrupt.
히어로가 데미지를 받을 때 그 데미지 1 줄여줍니다. 그게 3장, 그리고 3개의 그 더블 resource 카드들, 어벤져스 맨션 옛날부터 있었죠? 사용하면 카드 한 장 뽑는 것. 그리고 다음 The Sorcerer Supreme 업그레이드고 코스트는 2. 만약 제 캐릭터가 Mystic trait를 갖고 있어야지만 이 카드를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Mystic. 그리고 사용하면은 히어로 상태에서 그 카드 한 장을 더 뽑을 수 있습니다. 라운드 끝에마다. 그리고 hand size가 원래는 5개인데 6이 되는 거죠. 그래서 매 라운드마다 카드 6장 갖고 시작. 네, 이렇게 닥터 스트레인지 deck이네요. 그리고 Obligation 의무 카드는 Physical Toll. 그래서 이게 나오면은 스티븐 스트레인지 플레이어에게 주고, 첫 번째는 그러니까 이걸 스티븐 스트레인지로 바꿔서 바꿀 수 있고, 그래서 사용하면은 캐릭터 옆으로 뉘어서 사용하면은 이 카드를 그냥 게임에서 없애고, 또는 이 스티븐 스트레인지 사용하지 않고 그냥 이 효과를 처리하려면은 다음 이벤트 카드를 플레이할 때 resource 3개를 추가로 내야 합니다. 다음은 네메시스 카드. 네메시스 카드는 옆에 따로 있다가 그 특수 카드가 나오면 그때 이제 추가하는 그런 라이벌 카드죠. 처음에는 바론 모도 minion이고 2 scheme, 2 attack, 공격 HP5, Force Interrupt. 얘가 공격했을 때 공격한 후에 저의 deck에서 카드 한 장을 버리는데 그 버린 카드에 있는 resource에 따라 여러 가지 효과가 있습니다. 전에 제 카드랑 똑같네요. 빨간색이 나오면 stun, 노란색이 나오면 추가로 2의 데미지, 파란색이 나오면 혼란, 초록색 나오면 전부. 그리고 이거는 Side Scheme, Open the Dark Dimension. 3개, 플레이어마다 3개씩 위협 토큰을 처음에 갖고 시작하고, 얘가 등장했을 때 invocation deck에서 제 위에 있는 카드를 이렇게 제 위에 있는 카드를 이렇게 보관합니다. 이 카드 아래. 그리고 이 카드를 처리하면은, side scheme을 처리하면은 이 보관했던 카드를 다시 여기 보내고 이 invocation deck을 섞어줍니다. 이게 나와 있는 동안 진행 acceleration 되고요. Main scheme이. 다음 카드 두 개, Counter Spell, 이건 attachment 장착 카드고, 이게 나오면은 제 히어로에게 장착시킵니다.
그래서 이게 장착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제가 이벤트 카드를 플레이할 때 거기 그 이벤트를 전부 cancel하고 이 카드를 버립니다. 그래서 이벤트 카드 한번 cancel하는 그런 카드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Thought Casting Treachery 카드. 일반인일 때는 이 카드가 등장하면은 가장 cost가 높은 카드 한 장을 제 손에서 버려줍니다. 그리고 main scheme 카드에 그 cost만큼 위협 토큰을 놔주고요. 만약 히어로면은 제 손에서 가장 cost가 높은 카드 한 장을 버리고 그 cost만큼 damage를 받습니다. 그게 네메시스 카드들. 그럼 마지막으로 이거는 이 deck에 안 들어가고 나중에 이제 deck building, 딴 deck building 할 때 넣어줄 수 있는 카드들인데요. 그래서 빨간색 aggression 타입 카드는 Skill Strike, 이벤트 cost는 0. 일반 공격을 할 때, 히어로가 일반 공격을 할 때 그 공격에 2의 추가 데미지, 추가 공격력을 줍니다. 카드가 3장. 다음은 Justice 카드, 노란색. 그다음 Foiled, 이벤트 cost는 0. 그 적이 villain이 scheme 할 때, 자 일반인이어서 scheme을 할 때 boost 카드를 뽑은 후에 그걸 보고 거기 적혀있는 boost 아이콘을 전부 cancel할 수 있습니다. 이 카드를 사용하면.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리더십, 파란색 카드, 카드 한 장이네요. 아이언맨, 토니 스타크, cost는 4, 동료, 2 thwart, 2 attack, 3 HP. 그리고 이 아이언맨에게 업그레이드 카드를 줄 때, 장착시킬 때 그 업그레이드 카드의 cost를 1 할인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 별표가 있는데 이 별표는 unique 카드여서 다른 아이언맨 카드가 있는 상태에서 이 카드를 사용 못합니다. 그러므로 그 말은 제가 만약 이 히어로를 아이언맨을 사용하고 있으면은 이 카드를 플레이 못하는 거죠. 근데 그렇게 또 꼭 좋아 보이는 동료 카드는 아니네요. <laughs> cost에 비해서. 자, 이렇게 닥터 스트레인지 히어로 팩이었습니다. 다음에는 이제 닥터 스트레인지 이 팩을 사용해서 한 시나리오 하나를 플레이해 보겠습니다.